안녕하세요. 조장훈입니다. 어, 오늘은 세 번째 강의지요. 독해 포인트 두 번째, 정독입니다. 정독은 정밀하게 읽는다는 뜻이지요. 어, 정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통독에서 주장의 대략적인 내용을 파악했다면 이제 그 주장과 근거를 어, 나누어서 정리하는 겁니다. 즉 핵심 주제문을 찾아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주제문 이외의 중심적인 문장들이 또 있습니다. 주지문들이 있지요. 그것들을 근거로서 잘 배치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논리적인 이제 구조로서 기본을 만드는 것이 이번 어, 정독 과정에서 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먼저 그 핵심적인 문장, 핵심적인 단어들을 찾는 훈련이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 중요한 것을 보려고 하면 인간의 심리가 잘 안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어, 라는 질문이 아니라 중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바꾸어 보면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도리어 잘 보입니다. 그래서 흔히 선생님이 강의할 때 삭제 원칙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어, 주제어 핵심어를 찾을 때는 불필요한 것은 과감히 삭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주제어 핵심어 찾기, 불필요한 것은 과감히 삭제하라. 여러분들이 어, 정독을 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입니다. 진짜 이렇게 지우고 검은 사인펜으로 안 보이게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중요, 이건 중요하지 않구나라고 해서 넘어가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밑줄을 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예전에 사진을 어, 공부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 사진작가가 강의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사진작가와 일반인들의 사진이 큰 차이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가 뭔지를 아느냐라고 물어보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주 이렇게 바닷가, 에메랄드빛 남국의 바다가 펼쳐져 있고 정말 새하얀 모래사장과 백열하는 태양이 장렬하는 어, 야자수나무 한 그루가 그림처럼 서 있는 그런 해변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해변에서 어, 김태희쯤으로 할까요? 아름다운 여배우가 그 비키니를 입고 아름다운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을 찍는 사람이 카메라 앵글에 어, 모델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찍어야 되겠죠? 선생님도 그렇게 대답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랍니다.
그때는 이제 아날로그 사진기가 주를 이루던 시대였고요. 디지털 사진기가 아직 나오지 않았을 때였는데요. 일반인들은 그냥 앵글에 잡히면 찍는답니다. 초점 맞으면 그냥 찍는답니다. 그런데 사진작가들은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피사체가 잡혔을 때 그것만 보고 사진을 찍게 되면 아주 사소한 것 하나 때문에 사진을 망친다는 겁니다. 즉, 위에 전기선이 하나 이렇게 쓱 지나갑니다. 그래서 모델만 보고 있는 사진작가는 지나가는 전기선을 바라보지 못해서 사진을 망치게 되겠죠. 중요하지 않은 것, 이 앵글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만 좋은 사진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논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필요한 것, 중요하지 않은 것에 꽂혀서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것을 빼버리려고 하는 노력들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돋보이게 드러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삭제를 할 때 어떤 것들을 삭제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지요. 삭제의 원칙 첫 번째, 구체적인 사례, 비유적 표현, 인용하는 문장은 주제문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례 날리고 비유 날리고 인용 날려야 됩니다. 이거 삭제해줘야 됩니다. 의문문은 주제문이 아닙니다. 그렇죠. 의문문은 강조하는 설의법인 경우 있겠지만 강조문이라 할지라도 주제문은 아니지요. 그렇다면 오히려 의문문에 대한 답이 주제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려도 좋습니다. 수사적인 표현, 꾸며주는 표현 핵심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꾸며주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면 날려도 좋습니다. 그래서 남게 되는 것들이 핵심어들이고 주제어들이고 주제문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아 이건 중요하지 않아 어, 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 판단해 가면서 어, 제시문을 정독해 줄 수 있다면 정말 중요한 핵심 어구들을 무리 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제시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어, 제시문을 한번 보지요. 첫 단락을 보세요. 디지털 통신 분야에서 일어난 혁명 덕분에 지리적 시장이 사이버 스페이스로 전환되면서 인간관계를 조직할 수 있는 새로운 길들이 열렸다. 컴퓨터 통신, 케이블 티비, 가전제품, 방송, 출판, 오락이 하나의 종합통신망으로 통합되면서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들은 인간이 상호 교류하는 방식의 역사상 유례없는 지배력을 행사하게 된다. 벌써 이십 년 전에 다니엘 벨은 앞으로 나타날 시대의 성격을 통신 서비스에 대한 지배가 권력의 원천이 되고 통신에 대한 접속이 자유의 조건이 된다라고 진단했다. 자, 이건 통신이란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통신이 중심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삭제 원칙을 가지고 생각해 보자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지, 디지털 통신 분야에서 일어난 혁명 덕분에 여기까지 부사구죠. 그죠? 그러니까 디지털 통신 분야에서 일어난 혁명 덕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 그 변화의 내용 아직 안 나왔습니다. 또 지리적 시장이 사이버 스페이스로 전환되면서, 그러니까 통신혁명이 시장의 구조를 사이버 스페이스로 시장의 위치를 바꿔놓은 거네요. 인간관계를 조직할 수 있는 새로운 길들이 열렸다. 새로운 길의 내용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뭔가 배경 설명입니다. 그렇죠? 중심 내용 아닙니다. 컴퓨터 통신, 케이블, 뭐 티비, 가전제품, 뭐 등등등등 구체적이잖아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종합통신망으로 통합되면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들은 인간이 상호 교류하는 방식의 역사상 유례없는 지배력을 행사하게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이, 여기서부터 쭉 달려왔어야 됩니다. 아, 이거 부사구네. 아, 이거는 배경이네. 아직 새로운 길 내용 안 나왔네. 이거 구체적인 거니까 날리고, 그리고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들이 역사상 유례없는 지배력을 인간 교류에 행사하게 된다. 어, 라고 하는 것, 이것이 핵심 문장이구나 라는 걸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벌써 이십 년 전에 다니엘 벨은 앞으로 나타난 시대의 성격을 통신 서비스에 대한 지배가 권력의 원천이 되고 통신에 대한 접속이 자유의 조건이 된다고 진단했다. 그러면 통신 서비스를 지배하는 기업이 인간의 자유를 좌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핵심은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들이 인간 교류와 문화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커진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단락의 핵심 내용인 것이죠. 너무나 많은 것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맞아보지요. 세계 유수의 미디어 기업들은 이십일 세기의 거의 모든 상업 영역을 차지할 통신회로와 문화자원의 지배권을 놓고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고 있다. 그래서 통신기업들이 지배, 문화자원의 지배권을 놓고 각축전을 벌인다. 그래서 이십 세기의 스탠다드 오일, 듀퐁, 유에스 스틸, 시어스, 여러분 잘 모르는 기업들이지요. 뭐 정유 회사고요. 듀퐁 미국의 유명한 화학 기업으로 출발한 기업이지요. 그리고 철강 기업 뭐